피크닉의 필수 아이템, 언제 어디서나 신선함을 유지할 수 있는 자동차 미니 냉장고 이십 리터를 소개합니다. 여행 중 차 안에서 상한 음식을 발견했을 때의 실망감이나 피크닉에서 따뜻해진 음료를 마셔야 했던 경험, 다들 한 번쯤 있으셨을 겁니다. 이제 그런 걱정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. 이 미니 냉장고는 차 안은 물론 가정에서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휴대용 제품으로 이십 리터의 넉넉한 용량을 자랑합니다. 동결과 난방 기능이 있어 피크닉 같은 야외 활동뿐만 아니라 일상적인 차량 이동에서도 최상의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여행 중에는 언제나 신선한 음식을 즐기고 집에서는 작은 공간도 효율적으로 활용해보세요. 이 미니 냉장고와 함께라면 여행과 일상이 더욱 편리해집니다. 차 안에서도 집에서도 냉온의 마법을 경험해보세요. 장거리 여행 중 시원한 음료가 필요하셨던 순간이 있었나요? 캠핑장에서 따뜻한 커피 한 잔이 생각나셨던 적이 있나요? 이제 이 제품이 그 모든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. 자동차 냉장고 십 리터는 차량과 가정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는 콤팩트한 미니 냉장고로 온도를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. 멀리 떠나는 여행에서도 음식과 음료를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죠. 캠핑장에서는 물론 다양한 장소에서 시원함과 따뜻함을 간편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에너지 절약 설계로 작은 공간에서도 최고의 성능을 발휘합니다. 자동차 냉장고 십 리터로 여행의 새로운 차원을 경험해보세요. 여행의 새로운 동반자, 신선함을 싣고 달리다. 장거리 여행 시 음식의 신선도를 어떻게 유지할지 걱정되셨나요? 이제 더 이상 고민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차량에 작은 공간만 있다면 이 문제는 간단히 해결됩니다. 휴대용 차량용 미니 냉장고 육 리터는 장거리 운전 중에도 신선한 음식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. 특히 여행과 캠핑에서 필수적인 이 제품은 육 리터의 넉넉한 저장 공간을 제공하여 과일과 같은 신선식품을 담기에 안성맞춤입니다. 이 미니 냉장고를 통해 여행 중에도 언제나 신선한 음식을 즐기며 여행의 질을 높여보세요.